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어휘 암기 방법이 있을까요?
아유, 너무 많지. 지금 여기서 다 담을 수가 없어.
다 담아주시죠, 최대한.
안 돼. 절대 불가능해.
지금 생각나시는 거 일단.
흥분해, 내가. 그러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No, no. 이건 영업 비밀이야.
음,
음,
수업 시간에 들어봐야 돼.
음, 조금만 소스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건 수업 시간에 들어보면 안 돼. 선생님, 아이, no, no, no.
아, 소스를 풀어야 선생님 유튜브 감이 나오죠.
아, 그런 거야?
소스를, 소스를 안 풀면은 소스 한 세 개만 풀어주시죠.
<laughs> 그러면, 세 개,
어휘 암기 방법.
간략하게만.
음,
그래? 뭘 설명해야 되나? Flirting이라고 하지.
Flirting이요?
어, 발음부터 틀려서, 그러니까 flirty flirting 하잖아.
아니, flirting 요새는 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음, 음,
F로 시작하잖아.
어, 네.
그럼 날라리가 뭐야?
날라리.
Fly 할 때 그거잖아.
음, 음,
날라 한국말에.
음,
그럼 FLIRT가 뭐야? Flirt. 원래 이게 바람둥이라는 뜻이야.
Flirt. 음,
아, 오,
그리고 또 가볍게 연애하는 거지. 그럼 flip이 뭐야?
음,
Flip. FLIP.
Flip?
Flip.
툭 던지는 게 flip이잖아.
툭 던지는 거. 그쵸. Flip a coin.
음,
F, L, I, P.
음,
아, 칠판 있어야 되는데. 어?
음,
그럼 flippant가 뭐야? 이건 다 아는 단어잖아. Flippant. 경박한 거잖아.
음,
음,
Frivolous 이런 거. 그런 거랑 똑같은 게 flirtatious라는 단어가 있어.
음, 음,
F L I R T A T I O U S, flirtatious.
음,
그것도 약간 경박한 거야.
음, 음.
Flirting한다, flirting한다 이러잖아.
아, 좋은 뜻은 아니었네요.
경박하게. 그런 좋은 뜻이 될 리가 있나.
아, flirting 한다고?
음, 음,
바람둥이라는 뜻이.
그게
그럼 바람둥이, 여자 바람둥이도 있지.
예,
<laughs> 여자 바람둥이가 있어. 그런 게 나오더라고 또. Want on이라는 게 있잖아.
음,
들어봤을 텐데.
Want on?
아, 너무 오래됐나 보다.
어.
WANT가 뭐야?
원하다죠.
원하다잖아. 근데 전치사 on은 어떤 느낌이지?
뭐, 위에? 에?
붙어 있는 느낌.
어,
붙어있고 계속 지속적인 느낌이고 그렇잖아.
음, 음,
어? On ing 뭐뭐 하자마자니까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계속 붙어있는 느낌이야.
음,
이별하자마자 환승 이별. <laughs> 이별하자마자.
아, 계속 원한다고?
그 want on이 그렇지.
아,
그래서 이게 여자 바람둥이야.
음, 음,
어?
계속 환상하는 거죠.
그렇지. 그럼 하여튼 이런 얘기 좀
근데 왜 그게 여자 바람둥이? 남자는 안 돼요?
호색적인이라는 뜻도 있어.
어,
남자 바람둥이 또 이런 게 있지. Philanderer.
Philanderer.
Philander가 뭐야? Philander. 우리 지식을 우리 소피스트 학파들을 궤변주의라고 하잖아. 어? Sophy가 지식이잖아. 그럼 좋아하는 게 뭐야? Philo지, philo.
음, 네.
Philo. 어? 그리고 philosophy 하면 철학이잖아. 그럼 philander 할 때 중간에 스펠링이 뭐가 나와?
그렇죠.
LANT가 나오잖아. 그럼 LAND가 뭐야?
음, 음,
아니, 말해봐.
LAND.
뜨는 거야, 착륙하는 거야.
아, land.
어, 착륙하는 거잖아.
아, 그렇죠.
그거 봐. 착륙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그 보통 남자가 착륙한다고 그래, 여자가 착륙한다고 그래?
아,
남자가 착륙하죠.
<laughs> 아, 이상한 상상하지 말고.
예.
단어 자체가 그러니까.
예.
그 필랜더가 이게 약간 가볍게 연애하고 바람피는 거야.
착륙한다고요?
<laughs>
아, 어,
이게 이 단어의 느낌을 잘 보면 그런 게 많아.
음,
근데 여자는 끊임없이 새로운 걸 원한다. One to one.
원투원. 어우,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네요.
그런 게 많아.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어휘를 어떻게 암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내가 정답을 보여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나는 어휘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을 줄 알았어.
음,
그래서 그냥 딱 있다가 갑자기 어휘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영업 비밀이라고 내가 계속 발뺐잖아.
그렇죠.
근데 말 한마디 딱 트니까 계속 나오지.
네,
계속 계속 나올 뻔했거든 또?
네,
계속 나오고 싶은데 중간에 차단했잖아.
그렇죠.
이거야. 꼬리에 꼬리를 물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 또는 대부분의 수업들도 그런 것 같아.
아,
그냥 딱딱해.
음,
이것까지 하세요. 어? 이것까지 하세요.
음.
이것까지 하세요.
분류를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딱 하면 계속 연결돼야 돼.
음,
봐봐.
음,
모래알이 왜 모래알이야?
음,
뭉쳐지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럼 이게 뭉쳐지지 않는다라는 거는 덩어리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음,
그럼 덩어리가 안 된다는 얘기는 계속 산산조각 난다는 얘기.
그렇죠.
흩어지고.
음,
딱 그 시험장 갔는데 이건 이거야 라고 떠오르려면 이것이 흩어지면 안 되는 거지.
음, 그럼 선생님은 이제 동의어 중심으로 공부하는 게 좋다.
뭉쳐져야 되지. No no no. 그것도 아니야. 동의어도 연결고리가 되지만 아주 여러 가지가 연결고리가 있어. 응?
그러면 동의어, 연상,
동의어도 있고 뭐 어떤 그 연상의 기법도 있고 어원도 있고.
어원도 있고, 그 중에 뭐, 세 개 중에 뭐가, 네.
어원은 또 어원 얘기하자면 내가 또 끝도 없어서 내가 딱 물 다 줄게.
그럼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 중요하지.
네, 딱 하나만 꼽으면.
없어.
다?
<laughs> 그게 연상은 재밌잖아.
음, 네,
막 좋은 책도 있잖아.
네.
애들 많이 보더만. 근데 야, 좀 속상해.
음.
이 뭐냐면 방식을 암기하잖아..